네, 시청자 여러분 모두 반갑습니다. 실전투자대회 상위 일 퍼센트 캔들헌터입니다. 자, 오늘 살펴볼 종목 바로 이 옵티코어라는 종목이고요. 어, 현재 지금 상한가를 기록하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지금 어떻게 보시면은 과거부터 물려 계신 분들도 계실 테고, 오히려 이런 바닥 구간에서 매집하신 분들, 그리고 오늘 상한가를 들어갔는데 따라 들어가신 분들, 아마 이러신 분들이 오늘 영상 시청하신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자, 결과적으로 저는 지금 현재 이 옵티코어가 오늘 상한가에서 그치는 게 아니라 앞으로 또 한 번 더 추가적인 상승 흐름이 계속해서 이어, 이어질 수밖에 없는 종목이다. 일단 저는 이렇게 생각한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영상 제가 왜 그렇게 생각하는지 차근차근 한번 풀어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적으로 지금 현재 시장의 중심 테마들은요, 이 사 차 산업혁명과 관련되어 있는 종목군들이에요. 자, 이 사 차 산업혁명이란 무엇인가? 자, 당연히 바이오, 그리고 미래차, 로봇 에이아이, 그리고 추가적으로 저는 개인적으로 이 파이브지에서 이제 식스지로 넘어가는 단계이기 때문에 지금 이 종목도 원래는 지수 연계 테마로 같이 움직여 주던 섹터였습니다. 이 파이브지 섹터들이요. 이제는 식스지로 바뀌게 될 텐데, 결과적으로는 <clears throat> 이렇게 네 가지 테마가 시장을 주도하는, 시장이 원래대로라면 정상적인 지수 연계 테마들이 움직여주는 시장이다. 일단 이렇게 먼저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최근에 바이오, 미래차, 에이아이, 반도체, 자, 이런 종목군들이 다 순차적으로 시세가 나왔습니다. 자, 근데 이렇게 상승이 나올 때 특징들을 보면요, 우선적으로 우량주들이 급하게 움직인다라는 특징보다 오히려 작은 종목들, 소형주, 중소형주들이 진짜 계속해서 상한가를 가는 그런 흐름들이 많이 나왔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옵티코어가 어떻게 보면은 이 파이브지 쪽 섹터에서 처음으로 상한가에 직행한 종목인데, 이 종목의 특징을 한번 살펴본다라고 하면은 시가총액이 얼마다? 오백억 시총. 그리고 유통비율이 오십억, 아, 유통비율이 오십 퍼센트. 자, 유통비 오십 퍼센트의 시가총액 오백억이다. 그럼 실질적으로 유통되고 있는 물량 얼마입니까? 이백오십억 밖에 되지 않습니다. 현재 주가 천칠백 원이죠. 자, 이런 종목군들이 결국에는 시장에서 주도 테마의 역할을 하면서 급등이 나와줄 수 있는 조건을 가지고 있다라는 거예요. 첫 번째, 뭐다? 덩치가 작잖아요. 덩치가. 자, 덩치가 작으면은 당연히 세력들 입장에서는 이 주가를 띄워 올리기 너무 쉬워요. 네, 실질적으로 유통되고 있는 물량이 작기 때문에 덩치가 작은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쉽게 슈팅이 나와줄 수 있다는 특징이 있고, 자, 두 번째, 이 사 차 산업 수혜주에 엮여 있는 종목이잖아요. 그죠? 자, 그리고 세 번째로는 처음으로 부각받은 자리다.
처음으로 부각받았다는 것 자체가 어떻게 보면 시장에 관심과 이목을 집중시킬 수 있는 하나의 분위기가 조성이 되었다라고 보면 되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매집 흔적을 찾았기 때문입니다. 자, 이런 네 가지 특징이 결국에는 연속적인 상승 흐름으로 이어질 수밖에 없는 환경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차트를 보시게 되면은 지금 보시면 이 앞전에 이렇게 거래량이 많이 실려 있는 자리에 캔들들을 우리는 집중할 필요가 있습니다. 자, 여기 거래량이 엄청나게 실려 있는데 양봉을 만들고 그 이후에 추가적인 상승 없이 거래는 급감을 하는데 주가는 거의 반토막이 나버리죠. 자, 이렇게까지 물량을 매집해놓고 왜 주가를 떨어뜨렸을까요? 자, 당연히 여기에 물려있는 사람들, 자, 차트를 조금 늘려보시게 되면은 과거에 물려있는 매물대들이 생각보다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지금 시점에서. 자, 그렇기 때문에 이천이십이 년도 때부터 지금 유지가 되던 종목들이기 때문에 사실상 매물대는 여기밖에 없다는 겁니다. 자, 이 자리에 매물대들을 올바르게 흡수를 하면 유통 비율을 맞출 수가 있을 것이고요. 자, 그로 인해서 오히려 저점 구간에서 거래를 한번 실어주고 일 차적인 물량을 흡수를 했다. 자, 그리고 주가를 그대로 떨어뜨립니다. 자, 이때 어, 사실상 공포에 질린 사람들의 손절 물량을 받고 다시 한 번 더 주가를 띄워줘요. 자, 여기 캔들 보시면은 지금 여기 갭 상승을 하고 주가가 그대로 밀린 거 보이시죠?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자리에서도 어떻게 보면은 과거에 물려있는 사람들한테 자, 내가 주가 띄워 올려줄 테니까 너희 좀 질린 사람들 다 털고 나가. 자, 그런 시그널을 준 겁니다. 자, 그러고 난 다음에 어느 정도 물량을 어, 덜어낸다 싶었을 때 다시 또 한번 주가를 밀어버려요. 왜 이렇게 밀어버리냐? 당연히 손절 치고 나가라는 겁니다. 희망 없다. 다 나가. 자, 그러고 다시 바닥에서 물량 조금씩 조금씩 매집하다가 오늘 이 상한가가 엄청나게 의미가 깊은 거예요. 자, 직전에 매물대 많이 없죠? 근데 그 매물대의 물량들 올리면서 한번 받아먹고 내리면서 한번 받아먹고 갭으로 뛰었다 한번 받아먹고 다시 저점 형성한 다음에 오늘 상한가 기록했다. 자, 근데 나오는 물량들이 없어요, 지금. 그 말은 뭐냐? 이미 매집 끝났다는 겁니다. 오늘 지금 실질적으로 거래대금이 팔십억밖에 안 터졌어요. 자, 팔십억밖에 안 나왔다는 말은 뭡니까? 파는 사람이 없다는 거예요, 지금. 근데 매수하고자 하는 주체들은 지금 현재 매수호가에 백이십만 주가 걸려 있어요. 자, 이미 여기서 다 털어먹고 큰 손들, 세력들은 매집을 끝내라, 끝내놓고 난 다음에 상한가를 만들었다라는 증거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지금부터 주가 연속적인 상승, 상한가가 나올 수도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오늘 이 옵티코어 따라 붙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그냥 행운이라고 보시면 돼요. 행운.
자, 절대 매도하지 마시고요. 자, 매도하고자 하는 매도 타점은 언제 하면 되느냐? 자, 그런 부분들이 아마 가장 궁금하시겠죠. 자, 그분들 같은 경우에는 자, 지금 현재 보이시는 위에 배너 번호, 자, 여기 위에 보이시는 이 배너 번호 공일공 오칠육오 이일팔육 번호로 일단 우선적으로 옵티코어 남겨주세요. 자, 어쨌든 행운으로 우리가 잡았긴 했지만 어디가 고점인지는 우리가 알고 매도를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자, 이 부분들에 대한 내용들 제가 우리 특별히 구독자 여러분들과 이 영상 시청하신 분들한테만 정확하게 고점 매도할 수 있는 구간대 설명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위에 보이시는 이 배너 번호로 어, 옵티코어라고만 적어서 전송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제 개인적인 사견을 떠나서 지금 현재 어, 메이저 증권가에 있는 애널리스트들은 이 옵티코어를 어떻게 보는지, 그리고 어떠한 관점들을 조금 주의해야 되는지, 자, 그런 부분에 대한 내용들도 제가 또 준비를 했으니까요. 지금 여기 보시게 되면은 옵티코어 리스크 관리 보고서 파일입니다. 자, 왜 리스크 관리를 해야 되느냐? 자, 이 부분에 대한 내용들 또 제가 설명을 이어가도록 할 테니까요. 영상 끝까지 한번 집중을 좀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선적으로 이 리스크 관리 보고서 같은 경우에는 메이저 증권사인 K사와 어, M사의 애널리스트들이 만든 분석 자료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월 달에 노출 예정인 공시 두 가지가 있어요. 바로 이 식스지 관련된 소식인데 이게 곧 뉴스로서 터질 예정입니다. 자, 여기에 관련된 내용 들어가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삼월 달 현재 옵티코어가 증거금 백 퍼센트 종목이기 때문에 이 삼월 기업 감사 보고서를 제출하는데 여기에 대한 대비 자료집도 들어가 있다. 그리고 매물 집중 구간, 이 부분이 제일, 제일 중요하겠죠. 어디에서 우리가 매도를 하고 나와야 되는지, 그리고 어느 구간에서 추가적으로 추가 매집을 해야 되는지에 대한 내용까지도 이 리스크 관리 보고서 파일 안에 들어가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 관련되어 있는 내용들 내가 꼭 한번 받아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요, 마찬가지로 공일공 오칠육오 이일팔육으로 옵티코어라고만 적어서 전송을 해주시면 제가 이 영상 마무리 짓는 대로 그리고 확인하는 대로 아침 저녁 상관없이 체크해서 제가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꼭 옵티코어 주주분들은 이 관련된 리스크 파일 보고서 파일을 참고해서 매매 대응 전략을 세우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마지막으로 지금 또 설명드리고 싶은 내용 한 가지는요, 바로 우리 이천이십사 년도 정말 왕대박이 날 수 있는 한 종목을 제가 준비했습니다. 물론 옵티코어 주주분들 큰 수익 만들어내시겠지만은 추가적인 여유 자금 있다 하시는 분들은요, 한번 관심을 가져봐도 충분히 괜찮은 저평가 종목이기 때문에 자, 이 종목에 대해서도 지금 제가 이어서 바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천이십사 년도 왕대박 종목. 자, 유보율이 무려 만 삼천 퍼센트를 자랑하는 현금성 자산이 아주 많은 기업이다. 자, 이 종목 같은 경우에 이제 막 최저점을 형성을 하고 매수의 기회를 주고 있는 자리인데요. 이미 지금 기관과 외인, 자, 그리고 수많은 메이저 세력들은 이미 바닥에서 물량들을 전부 다 쓸어 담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여기 보시게 되면 단위 금액이 보이시죠? 자, 백만 원 단위 금액인데 외국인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 칠백사십억을 순매수 중에 있고요. 자, 그리고 기관 같은 경우에도 오백칠십억. 자, 그리고 보시면 연기금이랑 사모펀드가 들어왔어요. 자, 지금 각각 이백사십억, 이백이십억으로, 자, 작은 규모가 아닌, 자, 이렇게 일천억 가까운 자금들이 현재 지금 전부 다 바닥 구간에서 매집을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연기금이 들어왔다는 말 자체는 안정적으로 주가를 우상향시킬 의지가 있을 때만 들어오는 주체라고 보시면 되겠는데요. 현재 지금 시점에서 자, 연기금도 이렇게 들어와주고 있다라는 사실. 자, 이 부분들이 주요 핵심 포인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 종목 차트를 한번 보시게 되면은 현재 지금 보이시는 차트가 주봉 차트인데, 자, 저점을 형성하기 위해서 하락 추세를 이어가던 와중에 바닥 구간에서 바로 대량 매집이 들어왔다라는 것을 확인을 했습니다. 자, 추세를 돌리고자 하는 시도를 하고 한 차례 눌러준 시점에서 이제 막 추세를 돌리는, 자, 이렇게 반등 초입 구간에 위치한 종목이다. 자, 바로 차트를 보시는 분은 다들 아실 겁니다. 자, 이렇게 추세의 변곡 시그널이 나와준 자리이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최저점인 구간인 만큼 지금 당장 한 주라도 더 매수를 해야 된다. 자, 이렇게 일단 강조를 드리면서요. 지금 단순히 그냥 뭐 차트가 저점이라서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이런 다섯 가지 투자 포인트가 있기 때문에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왕대박 핵심 투자 포인트. 자, 첫 번째 같은 경우는 국내 일 위 핀테크 D사와 합작법인을 설립을 했다. 자, 일 년 유보금만 무려 삼조 원. 자, 국내 일 위 핀테크 D사가 실질적으로 유보금 삼조 원을 가지고요. 이 엔에프티, 자, 증권형 토큰 관련 사업을 추진을 하고자 지금 계획 중에 있는 종목입니다. 자, 유보율이 무려 만 삼천 퍼센트라는 것은 실질적으로 현금성 자산에 대한 가치가 엄청 크기 때문에 주가를 부양하기 위해서는 당연히 이 고배당 정책이라든지 무상증자에 대한 가능성 또한 열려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기관과 외인, 연기금, 너나 할 거 없이 메이저 수급들이 현재 모두 바닥 구간에서 매집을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차트 보시는 바와 마찬가지로 최저점 구간에서 이제 막 반등을 시작을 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자, 못해도 최소 이, 어, 이천이십사 년도 사백 퍼센트 이상 상승을 예상하는 종목인 만큼 지금 현재 구독자 여러분들이 꼭 한번 관심을 가지셔서 접근을 해보셨으면 하는 마음에 오늘 이 영상을 준비를 했습니다. 자, 이 종목, 어, 내가 한번 받아서, 어, 수익을 내보고 싶다. 이천이십사 년도에 정말 한번 왕대박을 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 공일공 오칠육오 이일팔육 번호, 자, 여기로 왕대박이라는 단어만, 어, 적어서 전송을 해주시면요.
제가 이 영상 마무리하는 대로 어, 그리고 이 문자 남겨주신 분들에 한해서 특별히 저희 구독자 여러분들이라고 생각을 하고 이 왕대박 종목을 바로 제가 보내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한 분도 빠짐없이 꼭 한번 받아보셔가지고 이천이십사 년도 자, 일 년 내내 어, 따뜻하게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